교도소, 갱생을 위한 장소지만 반대로 범죄를 배워서 나오는 경우도 많죠. 오늘 다룰 사건은 한 번의 범죄로 우리 돈 약 30억 원을 손에 넣었던 한 범죄자의 비참한 말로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오다지마 테츠오. 1943년 4월 17일 홋카이도에서 태어난 그는 아버지 없이 태어나 외할아버지 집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성 역시도 외할아버지의 성인 하타케야마 성을 사용했죠. 아무튼 오다지마의 집안은 극빈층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중학생 땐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식료품점에서 먹을 걸 훔친 적도 있었고, 자신을 키워준 외할아버지 집에서 돈을 훔치는 등 절도를 저질렀다 체포되어 소년원에 수감되었죠. 오다지마는 이 일을 계기로 가족 곁을 떠나 숙식을 제공하는 곳에서 일하는 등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빈곤을 벗어날 순 없었는데요. 1960년 당시 17세였던 그는 금은방에서 반지를 훔치려다 검거, 절도 미수, 주거침입 미수 등의 혐의로 다시금 소년원에 수감되었고, 출소 이후 성인이 된 그는 여러 직업을 전전했지만 다시금 사기, 절도 등의 혐의로 체포되어 이번엔 소년원이 아닌 형무소에서 3년 동안 복역하게 됩니다. 그리고 1969년엔 다시금 절도, 상해로 체포되어 또 수감되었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회와 감옥을 드나들던 그는 어느덧 46세가 된 1989년 무렵엔 6번이나 징역형을 받은 전과자가 되어 있었죠. 그는 과거부터 감옥에서 여러 범죄자들과 교류했고, 그러던 와중 A라는 범죄자 남성과 친해지게 됩니다. 참고로 이 A라는 남성은 한 우익단체의 단체장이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1990년 출소 후 사회에 복귀한 그는 감옥에서 알게 된 남성 A와 함께 한 건설회사의 사장집에 침입해 강도 사건을 저지르는데요. 이들은 자택에서 손자의 생일 파티를 열던 집에 난입해 장장 38시간에 걸쳐 사장 및 가족 7명을 협박, 감금한 뒤 3억엔, 당시 화폐 가치로 환산했을 때 우리 돈 약 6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강탈한 뒤 도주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이 고액 강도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강도, 체포, 감금 혐의로 오다지마와 A를 추적했는데요. 한순간의 범행으로 우리 돈 약 30억 원에 가까운 돈을 손에 넣은 그는 고급 자동차를 사는 것은 물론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다 고작 3개월 만에 이 돈을 거의 다 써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사건을 조사하던 와중 용의자 중 한 명이었던 오다지마의 돈 씀씀이를 무척 이상하게 생각해 본격적으로 그를 조사하기 시작했죠. 한편 1990년 9월 20일 오다지마는 홍콩으로 떠났습니다. 목적은 외국인 카지노였죠.
하지만 얼마 남지 않은 돈도 도박으로 다 잃게 된 그는 이틀 뒤인 9월 22일 다시 귀국했고 결국 공항에 잠복하던 형사들에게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얼마 안 가 공범인 A 역시도 체포되어 이들은 각기 징역 13년, 12년의 판결을 받게 되었죠. 일확천금을 얻었지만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된 오다지마. 그런데 이번 수감은 좀 달랐습니다. 당시 교도소 내에선 한 번의 범죄로 30억 원을 번 놈이 어때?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감옥 내에서 그는 삽시간에 유명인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주변의 관심과 유혹으로 인해 오다지마는 갱생은커녕 이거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1995년 그는 감옥에서 모리타 카츠미라는 남성과 같은 방을 쓰게 되는데요. 모리타는 살인으로 수감된 범죄자로 두 사람은 자연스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이내 이들은 출소 후의 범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오다지마는 특히 타겟 선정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잡지, 신문 등을 읽으며 다양한 회사의 이름, 주소, 자본금, 지주 비율 등 여러 데이터들을 자신의 노트에 적었고 이 중에서 현금 보유량이 높고 경영이 안정된 한 회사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 회사는 마부치 모터라는 기업이었죠. 당시 오다지마는 범행 가담을 망설이는 모리타에게 어차피 우리 같은 전과자는 세상이 받아들여주지 않아. 그렇게 살 바엔 차라리 큰 돈을 훔쳐서 떵떵거리며 살자고. 타인 명의로 위조 여권을 만들고 해외에서 돈을 펑펑 쓰며 살면 된다니까? 라며 설득했고 결국 모리타는 그의 꼬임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2000년 5월 23일 모리타가 먼저 가석방을 받게 됩니다. 당시 오다지마는 출소하는 그에게 사회에 나가게 되면 범행에 쓸 자동차와 자금, 아지트 등을 미리 준비해달라고 부탁했죠. 물론 모리타는 이 시점에 오다지마의 제안을 거절하고 평범하게 생활하는 것도 가능했겠습니다만 일확천금의 유혹이 너무 강했던 것일까요? 그는 범행자금 마련을 위해 노숙자들의 개인정보를 푼돈으로 사들인 뒤 이를 바탕으로 대출을 받거나 휴대전화를 계약해 외국인들에게 판매하는 등 부정한 방법으로 범행 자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노숙자 명의로 해외 도피 시 사용할 위조 여권을 만드는 등 철저하게 범행을 준비했죠. 그리고 2년 후인 2002년 6월 25일 이내 오다지마도 가석방을 받아 출소하게 됩니다. 출소한 그는 곧장 모리타에게 달려갔고 이내 이들은 오랜 기간 준비해온 범행을 실행하게 되죠. 당시 이들은 현장 답사는 물론 범행에 사용할 흉기, 휘발유 등을 사전에 준비한 후 타겟의 집에 전화를 걸어 집에 사람이 있는 시간을 조사하는 등 철저하게 범행을 준비했고 2002년 8월 5일 본격적으로 행동을 개시하게 됩니다.
이들은 이날 오후 3시 무렵 회사 사장 집에 방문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리고는 누구세요? 라는 질문에 택배입니다. 라고 능청스럽게 대답했죠. 당시 사장의 딸 B씨는 이를 믿고 문을 열어주었고 그 순간 오다지마와 모리타는 집안에 들어가 흉기를 꺼낸 뒤 딸인 B씨와 아내인 C씨의 손발을 테이프로 묶은 후 폭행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을 뒤져 현금과 귀금속을 훔쳤는데요. 이들이 훔친 금액은 총합 966만엔 상당, 대략 우리 돈 1억 원 이상의 금품이었죠. 이후 이들 범죄자 2인조는 B, C씨가 자신들의 얼굴을 봤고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증거 인멸을 위해 이들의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당시 피해자들은 살려달라고 빌었지만 돈에 눈이 먼 두 범인은 아랑곳하지 않았죠. 그리고 살인을 저지른 두 명은 2층 침실에 불을 지른 뒤 곧바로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비록 한 번의 범행으로 1억 원 이상의 금품을 훔치긴 했지만 이들은 범죄자답게 돈 씀씀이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오다지마는 생활비 그리고 파친코로 이 돈을 전부 날려버렸고 모리타 역시도 여행과 파친코에 돈을 전부 탕진했던 것인데요. 1억 원 이상의 돈이 고작 한 달도 되지 않아 바닥을 드러내게 된 것이죠. 아무튼 이로 인해 두 사람은 다시금 생활고에 빠졌고 이내 세 번째 범행을 계획하게 되는데요. 당시 이들은 치과 의사는 돈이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 편의점에서 전화번호부를 구입해 타겟을 물색했고 2002년 9월 24일 도쿄에서 치과를 경영하던 의사 D씨의 집에 침입해 38만엔 상당의 금품을 훔치는 것은 물론 D씨의 목을 조르고 흉기로 찌른 뒤 도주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D씨는 사망하게 되었죠. 그러나 애초에 이들은 돈 씀씀이가 정상이 아니었다 보니 400만원 정도의 돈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돈이 떨어지자 이들은 2002년 10월경 다음 범죄를 계획하게 되는데요. 당시 이들이 타겟으로 삼은 것은 티켓이나 복권, 환전을 담당하는 한 가게였습니다. 이들은 현장 답사를 위해 가게에도 방문했지만 방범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직접 가게를 습격할 순 없다고 생각했고 결국 자택에 방문해 경찰관인 척 초인종을 눌러 경계심을 허물고 집안에 침입해 범행을 저지르기로 계획했습니다. 2002년 11월 21일 오후 6시 10분 이들은 경찰을 사칭해 이 씨의 집에 침입한 뒤 감기로 집에서 쉬고 있던 이 씨를 폭행, 손발을 묶었고 이후 집을 뒤져 현금과 귀금속, 지갑 등을 강탈했습니다. 비록 정확한 피해 금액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략 100만엔 정도로 추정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다지마와 모리타는 목격자를 없애기 위해 이 씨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현장에서 도주했죠.
이젠 훔친 돈으로 생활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린 오다지마와 모리타. 이들의 머릿속엔 이미 일해서 돈을 번다 라는 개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네 번째 사건 이후 갑자기 범행의 패턴을 바꾸기 시작했는데요. 이들이 선택한 범죄는 강도가 아닌 빈집털이었습니다. 오다지마는 치밀하게도 신문의 부고기사를 중심으로 가족이 사망하면 장례식이 열리고 집에 아무도 없다 라는 점을 노려 장례식으로 집을 비운 부자, 즉 사업가나 의사 등의 부고 소식을 노렸고 피해 건수는 수백 건에 달했으며 피해 금액도 억 단위였다고 하네요. 한편 경찰은 당시 수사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그 시작은 두 번째 사건이었는데요. 사실 오다지마와 모리타는 당시 현금과 귀금속을 훔치긴 했지만 정작 이들은 귀금속 옆에 있던 보석 상자에는 손도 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경찰은 집에 금품이 많은데 약간만 훔쳐서 달아난 점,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범행 동기는 금전이 아니고 강도인 척하려는 원한에 의한 살인이라고 파악했던 것이죠. 즉, 첫 단추를 잘못 끼웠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 중 하나인 휘발유를 담았던 용기 역시도 1년에 6만 개 정도나 제조되는 물건이었던 데다 무엇보다 화재로 인해 제조번호가 불타버려 범인을 특정하는 증거가 될 수 없었죠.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 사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백 건의 빈집털이를 하며 목격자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내 범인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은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고 경찰 측은 범인은 2인조이며 전과 기록이 있을 것으로 추측, 최종적으로 수사본부는 오다지마와 모리타를 수사선상에 올리게 되었죠. 그리고 2005년 1월 20일 경찰은 군마현에서 절도 행각을 벌이던 이들 둘을 24시간 잠복 끝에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즉시 재판에 넘겨지게 되었죠. 재판에서 오다지마의 변호 측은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잃는 등 불행한 성장 과정이 있었다. 갱생과 교정의 여지가 있다. 라며 감형을 주장했습니다. 근데 좀 어이없네요. 전과 7범에게 갱생과 교정이라. 반면 검찰 측은 성실하게 일하기는커녕 유흥비를 얻기 위해 일확천금을 목적으로 부잣집만 노렸다. 4개월 동안 4명을 살해하는 등 잔인하고 흉악한 범행이다. 라는 말과 함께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재판장은 판결문을 통해 갱생을 해야 할 감옥에서 반성은커녕 새로운 범죄 동료와 함께 범행 계획을 세웠다. 갱생의 여지가 없다. 라며 사형을 선고했죠. 그리고 오다지마는 곧바로 항소했습니다. 하지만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것인지 변호사에게 더 이상 부담을 줄 순 없다. 라며 스스로 사형을 취하했고 결국 그의 사형이 확정되었죠. 반면 공범인 모리타의 변호 측은 이 사건은 오다지마의 독단적인 범행이다. 그저 오다지마를 따랐을 뿐 주범이 아니다. 라며 감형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재판장은 모리타는 모든 사건에 오다지마와 공모했다. 범행 경위와 동기에 감형의 여지는 없다. 라며 그에게도 사형을 선고했죠. 그러자 모리타 역시도 곧바로 항소했고, 항소가 기각되자 상고 절차를 밟았지만 이마저도 기각되어 최종적으로 이들의 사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이후 2017년 9월 16일 오다지마는 식도암으로 사망했으며 2024년 9월 9일 모리타는 간암과 대장암으로 사망했죠. 한편 사건의 피해자 마부치 모터의 사장은 화재로 불타버린 자신의 집터에 방범 및 재난 방지를 위한 공공시설을 건축해 시에 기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 옆에는 기증자의 한마디가 적혀있다고 하네요. 다시는 안타까운 사건이나 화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갱생을 해야 마땅할 감옥에서 출소 후에 범행을 준비한 범죄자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